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진트럭입니다.
어, 오늘 어떤 차량 가져오셨나요?
오늘 메가트럭인데 딱 봐도 깔끔하죠?
어, 너무 깔끔한데요?
현재 세차만 한 그 상태인데 메가트럭 오 톤 초장축카고 육 미터 이십오짜리 카고인데요. 이천이십 년 구월에 출고했고 주행거리는 이제 고작 만 킬로.
예, 만 킬로요?
예, 운행을 정말 안 했습니다.
실주행이에요?
그렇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차는 계속 타셨어요.
<laughs>
차는 계속 타셨는데 워낙에 작업하시는 거리가 한 십 킬로미터 내외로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까 주행거리는 늘지 않고 차도 또 세워둔 차가 아니, 아니기 때문에 차 상태도 엔진이나 미션이나 다 양호한 상태로 제가 확인을 하고 가져온 차량인데요. 현재 지금 파비스 차량이 계속 출고되고 있고 메가트럭이 단종되었는데, 아, 파비스 차량 워낙에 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이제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헤드도 커지고 가격도 올라가고. 근데 그런 면에서 이제 메가트럭은 원래 머리도 작고 가격도 뭐 파비스만큼 올라가지 않고 이미 출고된 차니까, 예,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장점이 있는 차량인데, 일단 차량 한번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예.
이제 앞쪽에서 보시면은 뭐 이상 있는 거 없어요. 뭐 이제 범퍼나 라이트나 뭐 다 깔끔하고 지금 현재 세차만 되어 있는 상태인데 도색 작업한 거 없고요. 뭐 차량 상태는 깔끔하고요. 이제 이쪽으로 한번 옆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차주분이 좀 꼼꼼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뭐 쇠덩이 같은 게 달려있잖아요.
오, 예, 뭐, 뭐, 돼 있네요?
이게 발판을 보호하려고 이제 문 열면은 같이 열려요.
아, 오.
얘네가 이렇게 발판을 보호하려고 여기까지 이런 세심함까지 있는 차주분이셔가지고 차 관리 어떻겠습니까? 정말 좋죠.
아유, 기깔나게 하셨겠네요.
진짜 잘 돼 있어요, 차 관리. 그리고 앞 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금호 타이어 껴져 있고 지금 트레드 남은 상태가 보시면은 많이 남아있어요. 어차피 만 킬로 탄 차가 뭐 얼마나 탔겠습니까, 타이어를.
아유.
이쪽에 보시면 요소수통, 요소수 충전해주면서 타, 타시면 되고요. 이제 반사판 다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보시면은 깔깔이바들, 깔깔이바 총 도합 열 개 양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쪽까지 해서 열 개 설치되어 있는데, 이게 보통 원래는 장비 실으시는 분이 타시던 차예요. 근데 깔깔이바 이용해서 영업용으로도 쓰실 수 있다.
어, 다재다능하네요.
그럼요. 요게 하나에 그래도 가격이 한 삼만 원 가까이 되는 가격이라 적은 돈이 아닙니다.
와.
여기 보시면은 알루미늄 연료 탱크 들어가 있어서 반짝반짝하게 이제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고, 알루미늄 보호 가드가 두 줄로 이렇게 설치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만 밑에 위에서 한번 찍어봐 주실래요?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우선 프레임 상태, 프레임 부식이나 녹 올라온 거 없고 도색 전혀 안 한 상태고요.
우와. 진짜 깔끔하네요.
그럼요. 방청 작업이 다 돼 있어서 부식이 지금 일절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만 위로 올려주시면은 지금 보시면 갈빗대가 엄청 촘촘하게 들어가 있어요. 갈빗대 보강까지 완벽하게 돼 있어서 장비 신으시는 분, 무거운 짐 실으시는 분 다 좋아하실 겁니다. 뒤쪽 타이어도 보시면은 뭐 똑같이 양호해요. 양쪽 다 두 개 다 금호 타이어로 양, 양호하게 들어가 있고, 공구통까지도 깔끔하게. 그리고 뒤쪽에는 제가 적재함 우선 열어놨습니다.
예.
적재함 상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
현재 지금 철판이 깔려 있는데 쓰시던 차량이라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기 때문에 일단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 거예요. 아직 상품화하기 전입니다.
아.
저기 보시면은 철판들은 지금 타시는 공수를 원래 싣고 다니시는 분이었는데 공수 사이즈에 딱 맞게 지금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근데 저거는 예, 직접 차주, 전 차주분께서 제작하셔서 달아 놓으신 건데, 전 제가 이제 다 떼서 밋밋하게 이제 누구나 쓸 수 있게 일단은 원래 있는 철판 그 상태로 그대로 이제 만들어 놓을 예정이고요.
아, 제작을 따로 하신 거네요? 어.
이쪽에 한번 봐주시면은 철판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요. 일반 차들에 비해.
어, 손가락 하나 정도 되는데요?
아, 이 손가락 하나 딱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철판 보강까지 육 티로 되어 있고 중량 구명까지 완료되어 있어서 뭐 검사 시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와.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에서 한번 보시면은 반듯하죠, 적재함도?
어이, 적재함이 뭐 이렇게 반듯해요?
<laughs> 적재함도 반듯하고, 그리고 반대편도 뭐 보시면 뭐 프레임 상태 똑같이 양호하고요.
와.
여기 타이어 상태도 똑같이 양호하고, 뭐 알루미늄 가드 두 줄 똑같이 들어가 있고, 에어드라이 쪽에 보시면은 누유되는 부분 없고요. 먼지만 살짝 묻어 나오네요.
조용하네요.
<laughs> 그리고 이쪽에 배터리 커버 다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 옆에 보시면은 배터리 on off 이제 키로 직접 설치하셨어요. 그래서 장시간 뭐 차를 운행을 안 하시더라도 방전 일어나지 않게 편의 시설까지 다 이렇게 꼼꼼하게 다 이제 차주분께서 설치해 놓으셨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전동 틸팅 캡, 아, 이거 있어야 돼요.
예. 오. 아, 있어야죠.
없으면은, 없으면 수동으로 이렇게 계속 들어야 되는데 상당히 무겁습니다. 헤드 띠 올려놓고서는 아, 힘이 좋아야 들을 수 있어요.
아, 얘 힘 좋아야 되잖아요.
헤드 너무 힘들어요. 저같이 왜소한 사람들은 좀 힘들더라고요.
<laughs>
요거 전동 틸팅 캡 딱 하시면은 편하게 딱 여시고 차량이 골드라는 명확한 증거죠. 차, 아, 그럼요.
확실하네요.
차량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내부도 깔끔합니다.
이야. 아니, 새 차 냄새가 이렇게 나요?
아, 신차 냄새 아직도 나죠. 삼 년이 지났는데도 안 빠졌어요.
와.
왜냐? 차 문을 그만큼 안 열으셨으니까, 안 탔으니까. <laughs> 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는데.
야, 장난 아니네요.
보시면은 시트도 현재 지금 투톤으로 해서 가죽 시트 골드 옵션이만 나오는 거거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간이베드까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넉넉하게 이제 깔끔하게 쓰실 수 있고, 앞쪽에 뭐 대시보드나 이런 데도 보시면은 아, 그럼요.
와, 흠집 하나도 없는데요?
진짜 그대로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지금 현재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블랙박스가 저쪽에 측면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측에서까지 이제 사고 나는 것들 이제 다 찍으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요.
오.
이게 제가 잠시만요, 온을 해드리고 후진기어 딱 넣으시면 여기 후방 카메라까지 이제 추가, 아, 그럼요.
오, 완전 좋네요.
추가적으로 설치하실 게 없으시다, 이 상태로. 자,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리겠습니다.
예.
아우, 엔진 소리 야들야들하고 부드럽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엔진 부드럽지, 미션 부드럽지, 클러치 뭐 이제 부드럽지, 브레이크는 빡빡하게 잘 들어가지. 차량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상태고, 자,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계기판 보시면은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없고, 실주행거리 만 칠백칠십오 킬로미터. 정말 주행 짧게 한 차량이에요. 삼 년 정도 운행한 차량인데 이 정도 키로 쓰면은 뭐 거의 차가 승용차보다도 안 탔으니까 차나 엔진이나 미션이나 뭐 모든 면에서 다 양호하다. 메가트럭 이천이십 년 구월시 실주행거리 만 킬로미터 초장축카고 필요하신 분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잘 맞춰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